이거 뭐예요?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맞추는 거래요. 십오 라운드? 해볼까요 일단? 아니 여러분들이 하는 거예요. <laughs> 아, 아 가려야 된다고? <laughs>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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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laughs> 아니 나 아니 뭐야 이게. 아니 아 이런 건지 몰랐지. 아 <laughs> 전 줄 알았다고요? 조용히 하세요. <laughs> 잠깐. <laughs> 야 여기서 끝나면 야 여기서 끝나면 내 그림이 내 그림이 너무 이상해지잖아.
세상이 어두워지고 조용히 비가 내리면 여전히 그대로 오늘도 어김없이 난 벗어나질 못하네. 너의 생각 안에서 이제 끝이라는 걸 알지만 미련이란 걸 알지만 이제 아닐 걸 알지만 그까지 눈 깜빡할 사이 넌 또 check it out. 지나가는 여자들 그만 좀 봐. 아닌 척 못 들은 척 가시 박힌 코웃음.
와!
유에이치엠 예야 오 가쉬 난리야. 오 가쉬. 맞아 난 좀 기분파 해. 금방 또 사랑에 빠져. 예 예 예 예.
<laughs> 얘도 웃는 건데 얘도 웃는데?
새 것만 좋아해요. 반짝거리죠. 다들 그렇잖아요. 맞죠? 픽 에이 부. 설렐 때만 사랑이니까. 라라라라라. 내 친구 모두 소리쳐. 넌 정말 문제야.
<laughs> 정답! 피카부였습니다. <laughs> 픽에이부 실화냐? 야한 거 적는 사람 싹 다 밴 칠 겁니다. 미리 <laughs> 말씀드려요. 야한 거 적는 사람 밴 칩니다. 진짜로. 와! 정답은 소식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문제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마구, 마가, 목요, 마곡, 물개, 물기, 민간, 명기, 명기? 와! 정답은 모근이었습니다. 와! 두근, 모근. <laughs> 그 이어붙이지 마세요. 탈모근 아니에요. <laughs> 모근 없다고 모근을 적었을 리가 없잖아요. 아, 뭔 상관이야! 초성은 고무, 고무, 가미, 각막, 와, 가망, 강마, 고막, 기말, 곤무 아니고요. 메이플 아닙니다. 곤무 아니에요. 구미, 고무, 거미, 개미, 기만, 고말, 강목 아니고요. 기만, 결막, 경멸, 견물, 규모. 오, 좋아요. 게임 갑자기 이응이 왜 나오죠? 미음입니다, 저거. 개멸, 고목, 개미, 경밀, 결말, 감미, 감명. 와, 많이 나오는데. 개명, 괴멸, 군무, 갈매, 공명, 교문, 기물, 귀멸, 교만. 오, 많이 나오는데. 와! 정답은 갈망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와, 거의 다 나왔네, 근데. <laughs> 모근을 갈망한다고요? 조용히 하세요, 진짜로. <laughs> 조용히 하세요, 진짜. 아, 뭐, 목은 갈망하는 거 아니에요. 연, 연관 짓지 마세요. 전혀 상관없어요, 앞에 거랑. 아, 진짜 아니에요. 하지 마세요. 아니, 짜증나네. 아, 지지 한 번만 해달라고? 잠깐만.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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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할 게 많다고? 만약에 그거 나오면 싹 다 밴시킵니다. 싹 다 밴시킬 거예요. 일단 해드리긴 할게요. <laughs> 정자, 주장, 자중, 조지 누구죠? 잠깐만. 와! 정답은 자주, 자주색할 때 자주였습니다. 조지 누구죠? 조지 가만 안 둡니다. 조지 가만두지 않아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조지 하지 마세요. <laughs> 아, 사람 이름이었어? 아, 죄송합니다. 아, 조지 워싱턴이었구나. 아, 죄송합니다. 주지하지 마자. 주지하지 마시고요. <laughs> 아, 사람 이름이었구나. 죄송합니다. 아, 제가 마구니가 꼈네요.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아, 주지 스님이라고요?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제일 문제네요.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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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지럽네.